음, 라크라고? 이건 못 참지. 와, 샌즈, 어쩔 꼰대. 저런, 불쌍해라. 오, 좋은데? 헤.
나 반다이크인데 황씨들 너무 무섭다.
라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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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라크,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응? 오타니 한국 왔다고 인사해주는 건가? 라크는 확실히 사기입니다. 아마도요. 오케이, 가자. 네? 아니, 저기요. 나이스. 와, 이건 진짜 아니잖아. 홀리. 네, 오늘은 황의조 선수 리뷰해봤습니다. 실제로 사용하시면 엄청 좋습니다. 이 표 보이시나요? 그러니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제발.